안녕하세요. 입짧은햇님입니다. 요거는 오리지널 크로플. 요 세 개는 감사합니다. 우유. 왜? 요 세 개는 이름이 뭐였죠? 알려드릴게요. 카라멜 크로플. 위에 크로플이란 <laughs> 오 짜다. <laughs> 오. 크로플이란, 이코코마님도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마음이 급하다, 얼음이. 요것이 <clears throat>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. <laughs> 한가커피란 곳을 시켰습니다. 한가커피. 주문 상세. 카라멜 버터 크로플 와플 3개. 아이스크림 추가 1,500원씩 해서 총 3개가 24,900원. 그리고 오리지널 바닐라 크로플 1개 7,500원. 아이스크림 추가해서 1,500원 해서요. 크로플이 이 크로와상을 이렇게 찡 눌러가지고 만든 거예요. <laughs> 바삭바삭. 이건 들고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 와, 찐달다. 와, 오, 와, 진짜 힐링되는 맛이다. 와, 진짜 이거 딱 한 조각 먹어도 기분 안 좋을 때 먹으면 기분 확 좋겠어요. 오, 이코코마니도 감사드립니다. 소리 미쳤어요? 바사스 소리가 들리네요, 지금 이거 진짜 이거. 진실의 미간. <laughs> 이렇게 맛있으면 이렇게 인상을 찌푸리는지 모르겠어요.
천천히 드세요. 아, 근데 이게 아이스크림에서 천천히 먹기가 힘드네요. 크로플 더보기란에 우리 이덕님이 써주신대요. 감사합니다. 아이스크림 녹고 있어요. 안 돼. 근데 뭐 녹아도 맛있죠. 자, 요거는 오리지널로. 와우. 요즘에 와플 원래 제일 좋아하는데 와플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손이 너무 지저분해진다. <clears throat> 아니, 두통이 사라진 것 같아요. 그렇죠? 진짜 미치겠네. 진짜 아까 방송 처음 시작하기 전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. 대박이야. 너무 질질 흘리네. <clears throat> 본식보다 더 앞으로 못 보네. <laughs> 어떡하죠? 녹차 아이스크림보다 녹차 아이스크림 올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녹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이스크림 뭘 올리냐에 따라서 다르겠네요. 시원하다. 저도 같이 입 벌리는 건 왜 이럴까요? 그러니까요. 이게 대리만족이 되시는 게 저는 신기합니다. 보고 있으면 진짜 더 먹고 싶을 것 같은데 참으시는 분들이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이거를 살짝 옮기고 여기다 들고 먹읍시다. 안 되겠네요. 이거 질질 너무 흘려가지고. 이렇게 앞접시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스크림 녹은 거 찍어 먹어도 되고.
<clears throat> 식욕 충족용으로 보세요. 입맛이 없으신가? 냉동 크로와상 생지 내놔야겠어요. 못 참겠어요. 와, 집에 냉동 생지가 있어요? 헐. 또 10만 원을 우리 크림몽슈님. 저는 빵순이라 달콤한 디저트 시간이 그렇게 좋더라고요. 아, 진짜 이게 참으시는 분이 진짜 대단하시다, 진짜. 제가 또 고민 되게 많이 했었잖아요. 어? 아니, 빵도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. 아까 전에 한 3시쯤에 고민 고민하다가 참고 참았네. 튀겼어요? 이거 인터넷 샀어요. 근데요, 이거 옷 진짜 어깨 넓어 보여요. <laughs> 저도 어쩔 수 없이 크로플을 주문했어요. 이게 생지가 없으면 집에서 해먹을 수가 없으니까. <laughs> 알아. 이거 냉동실에 좀 넣어놓을 것 같다. 후회되네. 이 아이스크림은 넣어놓고 하나씩 하나씩 빼먹을 거야. 에이, 안타깝네. 너무 많이 시켰나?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빵순이가 됐어요? <laughs> 생쥐라 그랬어요? <laughs> 그러니까 다이어트를 하다 보니까 막 안 먹고 원래 안 먹는 음식도 막 먹고 싶어지고 막 그래서 그런가? <gasps> 뭐야? 왜 그래요? 해거장님. 아, 몇 번을 보시는 거야 지금? <gasps> 냉동 크로와상빵으로 기계에 눌러도 비슷한 맛이 나와요. 먹을만 하더라고요. 이거 원래 크로플이 그거 아니에요? 냉동 생지로 만드는 거 아니에요?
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, 끌려니요. <clears throat> 겉에는 바삭해요. 이게 크로와상이라 그런가? 왜 크로와상이 안에는 쫀득하고 겉에가 좀 바삭한 그런 빵이잖아요. 딱 그런 식감이에요. 완제품도 있다. 리치 리치 언니. <laughs> 리치 리치. <laughs> 재밌어. 주진아 씨 좀 웃겨. 좋아요. 그래도 다 녹진 않았네요. 마지막 거는 어떻게 변할지 궁금하긴 한데. <laughs> 와! 언니 오리지널과 카라멜 뭐가 더 좋나요? 저는 카라멜이 맛있긴 한데 왠지 많이 단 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, 못 먹으시는 분은 너무 달 것 같긴 해요. 굉장히 달긴 해요. 헐! 헬크냐님 또! 169를 지금 몇 번 사주시는 거야? 아니 뭐 로또 당첨됐어요? 참치 먹방 가자요? 그저께 뭐죠? 방송을 봐요. 방송을 끄냐니. <laughs> 아까 저도 누가 써주신 것 같은데 지나간 것 같은데 못 읽은 거 있으면 죄송합니다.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. 헐. 아, 저분이 아프리카 때부터 제 열혈 팬이었어요. 왜 있잖아요. 별풍선 많이 쏴준 사람 이렇게 이 탑 20 뜨는 거 있잖아요. 오래 보시네 방송. <laughs> 아니 그걸 떠나서 참치를 이틀 전에 먹었는데 방송을 좀 봐요. 돈만 쏘지 말고. <laughs> 방송을 봐야지 방송을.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. <clears throat> 언니 방송 보고 크로플 시켰어요. 아직 이제 7시 반인데요 뭐. 12시도 아닌데 뭐.
진짜 맛있다. 저 크로플 진짜 좋아하는데 안 됩니다. 더 늦기 전 얼른 시켜요. <laughs> 언니는 몇 시까지 먹방 하시나요? 저는 그냥 다 먹을 때까지. <laughs> 아니, 그만 먹어야겠다 할 때까지요? 오, 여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 안 괜찮은 것 같아요. <laughs> 와, 난리 났다. 여기서 교훈을 또 얻네요. 아, 다음부터 크로플이나 이런 걸 먹을 때는 하나씩 꺼내와서 먹어야겠구나. 하나씩. 아이스크림 냉동실에 넣어놓고 하나씩. 오케이. 점점 흘러내리고 있네요. 근데 포크로 먹으면 더 흘릴 것 같아가지고. 포크로 먹어볼까? 아우, 막, 온 여기도 <laughs> 꿀이, 꿀이, 꿀이 아주 그냥 장난 아니네. 그냥 먹죠. 크로플은 뭐 올려 먹는 게 제일 맛있나요? 저는 아이스크림이요. 언니, 저 20살인데 언니라 불러도 될까요? 마음대로 부르세요. <laughs> 뭔가 그냥 뭘로 불러? 뭘로 불러? 이러면 되게 꼰대 같아요. 너무 선만 넘지 마시고 마음대로 부르세요. <laughs> 언니모는 뭐야? 언니모는 뭐야? 아, 언니랑 이모 합동어인가? <clears throat> 언니 꼰대 집착하면 꼰대래요. 어이. <laughs> 님들은 근데 저는 사람이 참, 사람은 변한다 생각합니다. 근데 그거를 변해가는 모습을 잘 지켜보세요. 이쁘면 언니니까 언니라 부를게요. 아니요, 언니. 소리아님. 저는 또리아님이 예전에 부산 어디 저 팬미팅 때 오셔가지고 알고 있습니다, 언니. 저에게 언니시잖아요, 언니. 어디 언니라 부르세요, 언니. <laughs> 언니! <laughs> 아닙니다. 무슨 말을 했더라? 아, 그거 재밌는 것 같아요. 저는 뭔가를 이렇게 꾸준히 누구를 보아온 적이 없어가지고. 근데 내 친구는 옛날부터 블로그라든가 막 이런 거를 옛날부터 되게 많이 보아오던 친구예요. 근데 그 블로그가 무슨 블로그냐면 일상 브이로그 같은 거 되게 많이 보더라고요. <laughs> 정색 언니. <laughs> 언니는 안 돼. <laughs> 거기서 되게 어린 아이들을 진짜 한 10년, 20년은 좀 아니고 한 10 몇 년 정도 계속 지켜보면서 그 성장 과정을 보아오더라고요. 같이 키워온 것 같다고 막 이러면서 뭐가 지가 뭐 언제 키웠다고. <laughs> 아무튼. 근데 그때 딱 그 얘기 들었을 때 우리 방 햇살이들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와, 이분들도 뭔가 내가 늙어가는 걸 보겠구나, <laughs> 점점. 성장은 아니고, 이제 성장은 할 수가 없지. <laughs> 성장은 아니고 점점 늙어가는 걸 우리 님들이 지켜보고 이러면 같이 늙어가니까 어쨌든 같이 늙어가는 거니까. 와, 그것도 추억 진짜 굉장하겠다. 그럼 되게 끈끈해지고 좋을 것 같아요. 함께 늙어가요. 젊게 늙어가요, 우리. <clears throat> 같이 가는 거지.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. 가는데 순서 없다고. 너무 악담이었나? <laughs> 악담은 아니었어요. 진리요, 진리.
<laughs> 갑자기? <laughs> 아, 예, 덜덜. <laughs> 언니 살쪄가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맞네요. 정말 거의 저는 항상 생방을 했잖아요. 이게 처음에는 어떤 분들이, 대부분 분들이 저 17kg 막 20kg 쪘다고 했을 때 그렇게 절대 안 보인다고, 그게 매일 봐서 그런 거예요. <laughs> 옛날 영상 봐봐요. 얘가 이렇게 됐어요. 맨날 봐서 그래, 맨날 봐서. 아, 살 얘기 그만할까요? <laughs> 몰라, 안 볼래요. <laughs> 보지 마. 그런 거 클릭하지 마요. 레, 불, 보, 그래요. 접시 이름이래요. 굳이 같이 키가 커야 성장인가요? 내적으로도 성장하면 되죠. 항상 언니 방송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어요. 같이 내적으로 성장해요. 오늘도 미사만모. 저도 이번에도 또 생각을 했는데요. 저는 생각보다 평소에 님들을 많이 생각한답니다. 우리 방송을 생각하기도 하고 우리 햇살이를 생각하기도 하고, 이번에 생각이 든 게 뭐냐면 운전하면서 되게 좋은 게 뭐냐면 비슷한 생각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근데 그 비슷한 거에서 너무 뭔가 우물안 개구리처럼 느껴지지 않아서 좋아요. 저는 되게 그래도 무슨 한 주제를 던졌을 때 진지하게 생각하고 대답해 주시는 분이 되게 대부분 많았고, 뭐가 다르다, 틀리다 이런 거 같이 토론할 수 있고 이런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언니 씨는 17kg를 찌고 난 보면서 언니를 보면서 17kg를 뺐어요. 이씨. <laughs> 오빠 뭐 하시는 거예요? <laughs> 제가 이상형이 그래도 상식이 같이 통하는 사람이라 그랬잖아요. 님들은 나와 비슷한 상식을 갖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아요.
그래서 먹방에서도 이런 얘기를 해? 이런 토론을 해? 할 정도로 뭔가 그런 주제도 나중에 좀 나왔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사회생활이나 사회 문제라든가 이제 환경 문제도 그렇고 어떤 문제가 사회에서 터졌을 때 그거를 두고 같이 흥분하지 않고 이렇게 토론할 수 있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아, 맞아. 이것도 중요하죠. 웃을 수 있는 코드가 있다는 거, 같이 있다는 것. 경민님도 감사합니다. 언니는 먹니라 말 못하잖아요. 지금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. <laughs> 은결님도 감사드립니다. 언니 예전부터 사람들이랑 대화하는 거 좋아하셨나봐요. 말 많아. 진짜 말 많아. 말하는 거 좋아했어요. 원래부터. 되게 동질감 느끼는 것도 되게 좋아하는 것 같고. <laughs> 철학적인 인생 얘기. 그것도 좋죠. 그것도 좋고 정말 사소한 진짜 휴지를 걸어놓을 때 안쪽으로 걸어놓는 게 맞느냐 뒤에 바깥쪽으로 걸어놓는 게 맞는 거냐 막 이런 거 토론하는 것도 재밌잖아요. 그렇게 사소한 거 토론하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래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. 깔끔하게 먹는다고요? 이게요? <laughs> 질질 흘리면서 먹고 있는데? 전 바깥쪽이에요. 저도 바깥쪽이에요. 안쪽으로 걸어있는 사람, 구나. 저는 바깥쪽. 안쪽은 벽에 닿잖아요. <laughs> 갑자기 휴지 걸어놓는 걸로. <laughs> 전 그리고 삼겹, <laughs> 세 겹. 그리고 다름을 인정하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게 진짜 힘들거든요. 저도 많이 살아오진 않았지만, 아, 심오해요? <laughs> 많이 살아오진 않았지만 이 다름을 인정하는 게 정말 힘든 거라는 걸 알겠거든요, 저는. 왜냐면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. 다름을 인정하는 게. 옛날보다. 다름을 인정하는 것 자체가 진짜 대단한 사람들인 거예요.
안쪽에 걸으시는 분들도 은근 계시네? 안쪽으로 걸으면 벽 다소 찝찝하던데. 근데 님들아, 나 요번에 알았어요. 저 뭐 하나 싫어한다는 거를. 그거 알아요? 종이를 맨손으로 못 만지는 거 혹시 알아요? 소름 돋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좀 촉촉하고 항상 좀 이렇게 이 상태에서 만지면 상관이 없거든요. 그래서 내가 그렇게 침을 묻히나 봐. 이게 넘길 때. 근데 손이 되게 건조할 때 있잖아요. 건조할 때 종이라든가 휴지 같은 거를 만지면 소름이 돋아요. <gasps> 와, 그래요. 진짜로. 약간. 그래서 항상 이렇게 했던 거야. 그리고 휴지 생각해보니까 저는 인지를 못하고 있었어요. 저 옛날부터 화장실 휴지를 이렇게 돌돌돌 말잖아요? <laughs> 썼던 거예요. 말기 전에 세면대에 물 한번 살짝 묻히고 이렇게 해요. 근데 나는 이걸 인지를 못하고 있었던 거야. 근데 내가 아는 사람이 종이를 못 만지는 얘기를 듣고, 나도 그런 거 같은데 약간? 그걸 요번에 느꼈네. 촉감에 예민한 거예요? 근데 핸드크림 필수잖아요. 근데 너무너무 또 싫은 게 뭔지 알아요? 손에 몸이 찐득한 걸 또 싫어해요. 뭐 만지는 걸, 뭐 바르는 걸 싫어해 또. 핸드크림 대부분 안 발라요. <laughs> 제가 한번 이렇게. 아무튼 요번에 그렇게 알게 됐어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7시 40분이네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